안녕하세요. 꽃니글꽃 미카캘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환영 피오피 재능기부 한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니는 인천 만수 이동 성당에 견진성사가 있어요. 사목 방문 및 견진성사 집전을 위해서 작년에는 교구장님이 방문해 주셨는데요. 올해는 교구장님의 총대리 신부님이 방문을 하십니다. 그래서 환영 글귀를 피오피 제작해서 엘리베이터 안에 게시하려고 합니다. 먼저 종이를 다 제가 그리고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가위로 다 잘라 주어서 그 위에 어떤 색상으로 글귀를 쓸까 정해서 이렇게 글씨를 쓰고, 또 글씨체도 한 가지가 아니고 다양하게 글씨체를 썼습니다. 씁니다. 지금 쓰고 있는 글씨체는 피오피 기본체입니다. 먼저 원하는 색상, 종이 색상도 잘 선택해야 되겠죠. 엘리베이터 안에 부착했을 때 너무 밋밋하거나 보이지 않는 색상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가독성이 있어 줘야 되겠죠. 또 글씨를 쓰는 색상도 한 가지만, 환영 글귀에서 한 가지 색상만 쓰는 것보다 여러 가지 색상을 써서 예쁘게 표현하는 게 피오피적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네.
칼라 색상으로 이렇게 피오피 전용 붓을 활용해서 포스터 물감으로 재단해 놓은 종이 위에 피오피 환영 글귀들을 써줍니다. 네, 지금은 칼라로 글씨를 쓰고 나서 테두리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자간 따기를 해주고 테두리를 하려고 자간 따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피오피 전용 둥근 붓입니다. 화홍, 화홍 둥근 붓입니다. 피오피 전용 둥근 붓 중에 일 호나 이 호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이렇게 자간 따기 해주는 검정색 물감을 쓰는 붓으로 정하고요. 어, 둘 중에 하나는 하이라, 하이라이트, 흰색 물감을 사용하는 붓으로 정해놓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테두리를 그려준 글씨에 이번에는 피오피 평붓, 납작붓이라고도 하죠. 평붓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글씨를 피오피 평붓 몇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중 몇 호로 쓰느냐에 따라서 이 테두리 할 때 일 호 붓으로 테두리를 할 수도 있고요. 이 호 붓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피오피 평붓 사 호, 오 호로 글씨를 썼을 때는 이 호로 테두리를 해줍니다. 삼 호로 글씨를 썼을 때는 일 호로 테두리를 그려줍니다. 네. 하, 환영 글귀 피오피에서, 피오피 글귀에서 어, 제일 위에 글씨는 피오피 기본체이고 둘째 줄 글씨는 파도체입니다. 셋째, 넷째 줄은 반달체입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부착해로 가서 이렇게 붙여서 사진도 촬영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알록달록 가독성이 높게 표현되는 게 피오피의 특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환영 글귀 재능 기부한 피오피 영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